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샬롬, 사랑하는 우리 가든시드, 가든키즈 친구들, 오랜만에 드리는 영상 예배인데요. 다들 하나님께 예배 드릴 준비는 되어 있나요? 잠시 나의 마음과 몸가짐을 정돈하고 하나님께 최고의 예배를 함께 올려드립시다. 자, 준비가 되었다면 우리 친구들의 입술을 활짝 열어 큰 목소리로 우리의 믿음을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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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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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우리 친구들 chant 말씀을 다들 잘 외우고 있나요? 저번 주까지는 역대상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함께 외웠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시편 십팔 편 일 절 말씀을 함께 외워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며 함께 큰 목소리로 외워볼까요?
히즈쇼 Bible chant.
쇼. 시편 십팔 편 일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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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워볼까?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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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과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하니 백성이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옵소서. 내게 응답하옵소서. 이 백성에게 주 여호와는 하나님이신 것과 주는 그들의 마음을 되돌이키심을 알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여호와의 불이 내려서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을 태우고 또 도랑에 물을 핥은지라. 아멘.
엘리야가 아합에게 가서 말했어. 갈멜산으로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을 데려오시오.
그래, 이 가뭄은 어떻게 하고?
엘리야는 갈멜산에서 송아지 한 마리씩을 잡고 어떤 신이 불로 응답하는지 대결하기로 했어.
우린 사백오십 명!
난 혼자로 충분해. 사백오십 명의 바알 선지자들은 바알에게 간절히 기도했어. 춤을 추고 자해까지 했지만 아무 응답이 없었지.
바알신이여, 제발 불을 주소서.
한 번만요, 부탁해요.
바알, 제발.
저녁까지 기다린 엘리야는 제단에 물이 가득 넘치게 부었어.
저래서 불이 붙을까? 괜히 물 핑계 대려고.
어?
그리고 엘리야가 기도하자 하늘에서 강력한 불이 내려왔어.
야!
물까지 바싹 말랐어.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들을 모두 죽여버렸지. 바알 선지자들을 한 명도 놓치지 마라.
한 놈도 남기지 않겠다.
으앙, 나 살려! 하나님은 정말 계시네요.
이제 가서 먹고 마시십시오. 곧 큰 비가 올 것입니다.
이제 우상숭배하지 마요.
엘리야는 몸을 굽혀 기도하고 종에게 뭐가 보이냐고 물었지.
사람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뿐이에요.
아합에게 비에 막히지 않게 당장 마차를 타고 가라고 전해라. 곧 큰 비가 퍼부었고 하나님이 함께한 엘리야는 마차를 탄 아합을 앞질러 달려갔어.
헉, 슈퍼맨인가?
하하하하. 이 소식을 들은 이세벨은 엘리야를 죽이겠다고 협박했어.
바알 선지자들을 죽이다니, 엘리야 가만두지 않겠다.
반성은커녕 날 죽인다고? 엘리야는 온종일 광야를 걸어 로뎀나무에서 하나님께 죽여달라고 기도했어. 하나님, 이제 너무 힘듭니다. 제 목숨을 거두어 주세요. 그러다 엘리야는 잠들었는데 천사가 깨우며 먹을 것을 주고 갔지.
일어나 먹어라. 갈 길이 아직 멀었다.
네? 힘을 얻은 엘리야는 사십 일을 걸어 시내산에 도착했어. 그곳에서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었지. 이스라엘을 심판하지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한편 아합은 왕궁 근처 나봇의 포도원이 탐이 났어.
네 포도원에 내 정원을 만들고 싶구나. 나한테 포도원을 팔아라.
조상에게 받은 땅을 파는 건 하나님이 금하신 일입니다. 아합이 이 일로 상심하는 걸 보고 이세벨은 음모를 꾸며 나봇을 죽게 하고 포도원을 넘겨받지.
나봇이 하나님을 모욕했소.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나는 그런 적 없어. 하나님을 모욕해? 이대로 죽여라!
이제 포도원은 우리 거다. <laughs>
진노하신 하나님은 엘리야를 보내 아합을 책망하셨어. 너는 악한 일을 저질렀으니 재앙을 내려 너와 집안 남자들을 모두 죽이겠다.
아! 여보, 우리 이제 어쩌지?
당신도 참 그 사람 말을 믿는 거예요?
악한 짓을 일삼던 아합과 이세벨은 엘리야의 말대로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지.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는 모든 일을 마치고 불전차를 타고 하늘로 올라갔어.
죽지 않고 하나님이 데려가셨구나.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엘리야와 갈멜산 전투입니다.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저번 주에 배웠던 내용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엘리야! 다들 지금 처음 들어본 표정을 하고 있는 건 아니죠? 우리는 저번 주에 북이스라엘 아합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이 하나님만을 섬기는 것이 아닌 바알과 아세라 등 많은 이방신들을 섬기는 우상 숭배가 극에 달하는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그렇게 계속해서 영적인 암흑기를 맞고 있는 북이스라엘에 엘리야 선지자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스라엘 온 땅에 심한 기근, 가뭄을 선포했습니다. 그로 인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몇 년 동안 이슬 한 방울도 내리지 않았다고 했죠. 바로 삼 년입니다. 심각한 상황에서 아합왕은 엘리야를 반드시 찾아야만 했지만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공급하심으로 아합왕은 엘리야 선지자를 절대 찾지 못하였고 하나님의 때에 맞춰 엘리야 선지자는 아합왕 앞으로 직접 찾아갑니다. 아합왕 앞으로 나아간 엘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온 땅에 바로 비가 내리게 하는 것이 아닌 갈멜산 전투를 제안합니다. 이때 갈멜산이라고 부르는 전투는 칼과 창으로 싸운 것이 아니었지만 우리가 갈멜산 전투라 부를 정도로 놀라운 싸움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다른 어떠한 재앙 대신에 비가 내리지 않게 하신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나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 어렴풋이 기억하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이 열 가지 재앙이 그 당시 애굽에서 섬기는 신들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 즉 이집트에서 신으로 섬기는 것들에 재앙을 내리심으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참 신이시다라는 것을 드러낸 것이죠. 그렇다면 비가 내리지 않게 하신 이유, 어, 이제는 슬슬 짐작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바알이라는 우상신이 비를 주관하는 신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온 이스라엘 땅에서 바알을 열심히 섬겼지만 바알은 비를 내리지 못하였고 가뭄은 계속해서 더 심해져 갔습니다. 그로 인해 모든 사람들의 삶이 몹시 힘들어져 갔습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자 아합왕도 답답해져 갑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싫지만 엘리야의 말처럼 이 온 땅에 기근과 목마름이 끝나지 않으니 나라와 사람들은 점점 피폐해져 가고 굶어 죽어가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러한 상황에서 엘리야 선지자가 아합 왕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아합 왕은 엘리야 선지자를 보자마자 바로 네가 이스라엘의 문제를 일으키는 자로구나 라고 외치자 엘리야 선지자는 대답합니다. 나는 이스라엘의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소. 당신의 집안이 문제를 일으켰고 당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바알을 따랐잖소. 그러니 온 이스라엘에 일러 나를 보러 갈멜산으로 오게 하시오. 그리고 바알과 아세라 예언자들을 데려오시오 라고 말합니다. 아합 왕은 이 모든 상황의 책임을 엘리야 선지자에게서 찾고 있었기 때문에 갈멜산으로 와서 대결하자는 엘리야 선지자의 말을 거절할 리 없었습니다. 아합 왕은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을 불러 갈멜산으로 모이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편에는 엘리야 선지자 홀로 서 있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온 백성들 앞에 나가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 둘 사이에서 얼마나 더 머뭇거리겠느냐? 여호와가 하나님이시면 여호와를 따르라. 그러나 바알이 하나님이면 바알을 따르라. 엘리야의 말대로 지금 백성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도 같은데 아니지, 바알이 하나님 같기도 하고 이렇게 머뭇 머뭇거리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백성들은 아니 꼭 누가 지금 참 하나님인지 결정할 필요는 없지 않나? 이 나라의 왕과 왕비가 바알과 아세라 신앙을 장려하고 있고 하나님을 믿으면 고난과 고통과 핍박을 당하는데 나중에 아 좀 나중에 하나님을 믿고 그때 다시 신앙을 되찾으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백성들은 계속해서 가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엘리야 선지자는 외칩니다. 누가 하나님이냐? 여호와냐? 바알이냐? 오늘 여기서 네 믿음을, 네 신앙을 결정하라. 그러면서 엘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여호와의 예언자는 나 혼자만 있지만 바알의 예언자는 사백오십 명이나 된다. 우리에게 소 두 마리를 주고 저들에게 하나를 골라 각을 떠서 나뭇가지 위에 올리게 하되 불은 붙이지 말게 하라. 나도 다른 하나를 더 준비해 나뭇가지 위에 올리고 불은 붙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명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너희는 너희 신들의 이름을 부르라. 나는 오직 여호와의 이름만 부를 것이다. 이곳에 불로 대답을 보여준 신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하자 백성들은 아 좋습니다. 지금 누가 하나님이신지 한번 가려봅시다 라고 제안을 받아들입니다. 먼저 바알 선지자들이 신의 이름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노래하며 춤추며 뛰며 불렀지만 하늘은 그들의 신은 감감무소식, 전혀 불을 내려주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그들은 땀과 피를 흘리면서까지 그들의 신을 찾았지만 저녁 때까지 아무런 소식이 없었습니다. 드디어 엘리야 선지자의 차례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확실히 하기 위해 물이 제단 위로 흐르고 구덩이에도 물이 가득하도록 채웠습니다.
물이 있으면 불은 붙지 않는다는 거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죠? 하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물을 가득 채웁니다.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는 것과 이 모든 일을 오직 주의 명령으로 했음을 오늘 알려주십시오. 여호와여, 내게 응답해 주십시오. 여호와여, 응답해 주셔서 주는 여호와 하나님이시며 주께서 그들의 마음을 돌이키게 하시는 분임을 이 백성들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십시오. 그러자 우리 친구들 어떻게 되었을까요? 불이? 네, 여호와의 불이 내려와 모든 나뭇가지와 돌과 흙을 태웠고 구덩이에 고인 모든 물마저 다 말려버렸습니다. 그제서야 온 백성들이 엎드려 소리칩니다. 여호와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여호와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유일한 신이시고 정말 살아계시다는 것을 온 세상에 나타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나뉘어진 마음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순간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아직 해결되지 않은 마지막 문제가 있는데요. 바로 가뭄의 문제는 아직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이번엔 엘리야 선지자는 불 대신에 비를 내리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비를 내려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만 작은 구름 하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일곱 번이나 종을 보내 산 위에서 바다 쪽을 향해 구름이 있는지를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엘리야 선지자에게 배울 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포기하지 않는 기도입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한두 번 기도를 해봐도 아무런 응답이 없었지만 그럼에도 끝까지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포기하지 않고 기도했고 어느 날 종이 말합니다. 저기 손바닥만한 구름이 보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 친구들 누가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고도 비를 내리실 것이라는 걸 믿을 수가 있나요? 하지만 엘리야 선지자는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보인다는 이야기를 듣고 큰 비가 내릴 것이라고 확실히 믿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를 했다면 그것을 반드시 믿어야 합니다. 엘리야 선지자는 아무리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을 보고도 큰 비가 내릴 것이라는 걸 믿었고 예쁘진 않지만 아합 왕에게도 큰 비가 내릴 것이니 왕이시여 어서 궁으로 돌아가시라고 이야기까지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손바닥만한 작은 구름이 무려 삼 년 만에 이스라엘 온 땅에 큰 비를 몰고 왔습니다. 가뭄으로 땅이 갈라지고 피폐해진 백성들의 삶에 직접 느낄 수 있는 단비와 은혜의 단비를 맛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신이라는 것이 어떤 특정한 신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도 수많은 신에 둘러싸여 살고 있습니다.
핸드폰신, 물질신, 즐거움만 추구하는 수많은 사람 등 마치 오늘 말씀처럼 사백오십 명 대 일로 싸우는 엘리야 선지자처럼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보단 다른 것, 더 놀고 더 즐겁게 지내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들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가 예배하고 섬겨야 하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엘리야 선지자의 하나님 만이 아닌 나의 하나님, 우리 선생님들의 하나님, 그리고 너무나도 귀한 우리 친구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십니다. 머뭇머뭇거리는 것이 아닌 어느 상황이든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정말 함께하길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의 믿음으로 잘 섬길 수 있는 매일매일의 삶으로 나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과 다른 어떠한 것에서 머뭇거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닌 순간의 편함과 재미와 즐거움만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기로 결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소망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생길 수 있길 소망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다 함께 소리 높여 살아계신 하나님께 찬양드리고 주기도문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Yeah, yeah.
우리 주 안에서 주 안에서 노래하며 주의 이름 찬양해 감사로 그문에 들어가 주 이름 진실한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내 모든 것, 내 안에 모든 것 주를 바랄 때 주의 능력 또 영광 은혜와 자비로 찬양하며 주 주세 마음을 열어 주가 자유케 하리 주의 이름 찬양해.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할렐루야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 여기 모인 이유 우리 맘 모아 주님을 높이는 것. 할렐루야. 높이 계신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높이 높이 계신 주님께 우리와 함께 높이 계신 주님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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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신 주님 할렐루야. 높이 계신 예, 예, 예. 높이 계신 주님께 예, 예. 높이 계신.
Everyone, I got a love and it's deep down in my heart. I want you to repeat with me. It's deep. Deep. It's deep. Deep. All together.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That's right. We have that love and it's deep down in our hearts. Everyone, I want you to stand up. I want you to move your bodies and I want you to shout for joy.
Yeah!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Deep, deep, ooh, deep down, down, deep down in my heart. Do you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I love my Jesus. Yes, I love my Jesus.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deep down in my heart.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
오늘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예배를 드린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 학교에서, 학원에서, 여러 곳에서 생활하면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도 생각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 그럼 우린 다음 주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예배자의 모습으로 만나요.